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5 KBO 리그 한화이글스와 NC다이노스의 팀 간 13차전 경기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8월 15일 광복절입니다. 이 광복절 맞이해서 승리기원 애국가는 창원 NC파크의 모든 관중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독립운동가 괴암 김주석님의 이 자녀이신 김원주님께서 오늘 시구하시겠습니다.
광복 80주년을 맞이하여 NC 승리를 기원합니다. 파이팅!
괴암 김주석 선생께서는 독립운동 하시면서 또 이 화가세요.
아,
화가로서 이 독립운동가들이 갖은 고초를 겪었던 걸 또 표현하시고 그러면서 많은 분들께 더 알리게 되셨고, 그러면서 사실 2년 후가 아마 이 태어나신 지 100주년이 되는 해라 또 이렇게 기념사업회도 요곳 마산 지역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어,
1번에 손아섭, 2번에 리베라토, 3번에 문현빈, 4번에 노시환, 5번에 채은성. 3경기 8과 3분의 1이닝 동안 평균 자책점은 0이었던 김기중 선수가 되겠습니다. 1번에 김주원, 2번에 최현준, 3번에 박민우, 4번에 데이비슨, 5번에 박건우. 23경기 132이닝에서 6승 9패 성적 3.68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손아섭 선수가 과거 홈팬들에게 인사를 나누고 있고 큰 박수를 받고 있습니다. 원정 선수 자격으로 왔는데 홈팬들도 정말 크게 응원해 주십니다.
그러게요.
1번 타자 손아섭입니다.
열렬히
바깥쪽 휘어지는 공에 방망이 따라 나옵니다. 스윙 삼진.
직전 공이 빠른 패스볼 보여줬기 때문에 지금은 슬라이더로서 삼진 아웃을 만들어내고 있네요.
바깥쪽 힘없는 땅볼 타구가 센터 쪽 좋은 코스로 빠져나갑니다. 원아웃 이후에 안타 리베라토입니다. 변화구 걸쳐 들어왔어요. 루킹 삼진아웃. 투아웃입니다. 아, 이게 적은 좌타자 입장에서는 정말 까다롭겠는데요.
지금 <laughs> 문현빈 선수가 아쉬워할 만하죠. 지금은 자기는 멀었다고 생각했는데 ABS는 통과를 했어요.
불리한 볼 카운트 노시환입니다. 낮게 공 튀었고요. 주자 2루로 2루에서 아웃이 선언됩니다. 리베라토가 스타트를 끊어봤습니다만 2루에서 아웃되면서 이렇게 한화이글스의 1회 공격에 마침표가 찍힙니다. 땅볼 타구 3루 쪽인데 튀어오르는 바운드를 노시환이 공을 잃었어요. 자, 이제 찾아냈고 그래도 타자 주자는 2루로 가지 않습니다.
지금 원바운드에서 투바운드 올라가는 타구인데 지금 바운드를 예측이 안 되면서 핸들링했지만 글러브를 맞고 뒤로 빠지는 타구였어요.
31번의 후계자 최원준 잘 걷어냈습니다. 우중간 깨끗한 안타가 됩니다. 타구 담당까지 굴러갔고요. 1루 주자는 2루 통과 3루까지 3루 돕니다. 그리고 홈까지 들어갑니다. 1타점 적시 3루타 최원준. 1회부터 득점을 만들어내는 NC다이노스의 공격들입니다.
지금은 투볼 노스트라이크 상황이다 보니까 가운데 던질 수밖에 없었는데 최원준 선수가 놓치지 않고 좋은 타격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지금은 이 외야를 완벽히 갈라놓는 좋은 적시타였어요. 시즌 두 번째 3루타를 만들어낸 최원준이고요. 체크 스윙 페어 지역 눈으로 주자 묶은 채 타자 주자 처리. 3루 주자는 멈춰 있었습니다. 박민우를 땅볼 처리합니다. 원아웃 주자 3루. 타구 센터 쪽입니다. 중견수 이동해서 처리했고요. 3루 주자 태그 공 홈으로 연결. 홈에 먼저 들어갑니다. 데이비스 레이생 타점. 이렇게 두 점 모두를 뽑아내고 있는 NC다이노스입니다. 최근 10경기 중에 9경기에서 안타 뽑아내고 있습니다. 투수 키는 넘겼습니다. 유격수 따라붙어 봅니다만 잡을 수 없는 곳으로 갑니다. 투아웃 이후의 안타입니다. 타구 외야로 보냅니다. 다시 중전 안타. 1루주자 2루 통과해서 3루까지 들어갑니다. 박건우가 3루로 갑니다. 이효성의 초구 타격이 완벽한 공략이 됩니다. 1-2 카운트. 바깥쪽 들어오지 않았고요. 주자는 스타트 끊었습니다. 이효성의 노루 성공. 멈춰! 들어왔습니다. 루킹 3진 아웃. 잔루 3루 2루. NC다이노스 그러나 2점을 만들어냅니다. 2대 0의 스코어.
투수로 그때 당시 이제 본인이 하겠다 해서 했는데
타구 센터 쪽입니다. 중견수 미끄러지면서 잡았습니다. 리베라토.
지금은 제가 볼 때는 리베라토 선수 손목이 좀 꺾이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 괜찮은 것 같은 거로 보여지고요.
네.
바로 들어갔네요.
아, 글러브예요. 네네네.
그러면서 손목이 뒤로 좀 꺾였어요. 포구를 하고 난 뒤에 손목이 좀 꺾였던 리베라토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리베라토 선수가 계속 호흡을 좀 하면서 통증을 좀 느끼고 있는 표정입니다. 변화구 타격 3루 쪽 페어 선언. 안종열 1루 돌았고 2루까지 성큼성큼 여유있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NC다이노스 안종열입니다.
조금 쉬운 것들을 많이 에러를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타구 높게 떴습니다. 우익수 기다려서 잡아냅니다. 빠지네요. 결국 볼넷입니다.
아무래도 첫 타석에 빠른 볼을 3루타로 만들었기 때문에 지금 변화구 승부를 많이 했는데 제구가 되지 않았습니다.
네. 공 하나 제외하고는 계속해서 변화구 투구로 가고 있는 김기중. 오른쪽으로 갑니다. 우익수 이동, 우익수 낙구 지점 포착 처리했습니다. 이렇게 3아웃.
풀카운트. 센터 쪽 빠져나가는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손아섭의 안타. 원아웃 이후에 출루에 성공하는 손아섭입니다.
손아섭 선수가 점점 타격의 타이밍을 잡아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고 지금 또 안타가 나왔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주자 있는 상황에서 리베라토입니다. 초구 타격 1, 2간 열었습니다. 손아섭은 2루 돌아서 3루까지 서서 들어갑니다. 리베라토의 안타. 오늘 멀티히트 기록하는 리베라토, 이제 원아웃 주자는 3루 1루. 바깥쪽 흘러나가는 공에 까다로워했었던 문현빈이거든요. 두 번째 타수 보시죠. 초구부터 타격합니다. 오른쪽 우익수 잡아냈습니다. 3루주자 태그업, 공 홈으로 연결. 홈에 먼저 들어갑니다. 추격하는 한 점, 손아섭과 문현빈이 합작해냅니다. 스코어 2대1.
최근 한화이글스 모습 보면 주자가 3루에 있는 경우에 외야 플레이를 굉장히 잘 치는 모습들, 희생플레이에서 점수를 내는 모습들을 자주 볼 수 있는데요. 한화이글스가 강해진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전쟁을 끝까지 이어나가고 있고요. 바깥쪽 공을 타격합니다. 센터 쪽인데요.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 원아웃 이후의 안타, 이진영의 안타입니다. 밀어냈습니다. 오른쪽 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가 됩니다. 충분한 제공 시간. 주자는 3루까지, 공 3루로 3루 아웃입니다. 3루에서 아웃입니다. 자, 보세요. 여기서 베이스에 판정이 그런데 먼저 발이 들어왔다라고 네, 판정을 했습니다. 타석에 들어와 있는 최재훈. 못 맞는 공이에요. 지금 발 쪽에 맞았거든요.
발목 쪽에 바로 맞은 걸로 보여집니다.
발의 옆 날 쪽을 맞았군요. 일단 또 괜찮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최재훈 선수가 로건도 직접 걸어가는 최재훈을 향해서 왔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원아웃 주자는 만루가 됐습니다. 1-4 만루 타석의 심우준 잡아당겼는데요. 3루수 포스아웃, 그리고 1루, 1루에서도 아웃됩니다. 3루수 김희집의 수비, 이렇게 1-4 만루의 위기를 병살타로 지웠습니다. 떨어지는 공 참아냅니다. 결국 볼넷 출루. 몸쪽 공 배트 안쪽에 걸린 타구 코스 애매한데요. 유격수 이동 처리합니다. 내야 뜬공 투아웃입니다. 4회 아웃카운트 하나 남아있는 김기중입니다. 바깥쪽 루킹 삼진아웃. 이렇게 3아웃 김기중 4회 실점하지 않고 마운드 내려갑니다.
응원가랑 응원 이런 문화가 완전히 화제입니다. 예.
그러게요. 완전히 연습한 것처럼 딱딱 맞네요.
그렇습니다. 높게 가나요. 볼넷출루. 오늘 2번 타자 리베라토 3출루 경기입니다. SSG 랜더스필드의 <laughs> 경기를 보고 있지 않을까 싶어요. 잡아당겼습니다. 1, 2간의 안타. 리베라토는 2루에서 멈춥니다. 문현빈의 안타. 원아웃 주자는 2루 1루가 됩니다. 시즌 타자 투구수는 115개. 못 맞는 공인데요. 옆구리 쪽을 때렸습니다. 아, 오늘 못 맞는 공 2개째 로건입니다. 로건도 좀 깜짝 놀라는 모습이었고요.
다행히 옆으로 비끼면서 조금 더 비껴 맞았기 때문에 조금은 괜찮아 보이는데 굉장히 아픈 부위를 맞았어요.
네. 자, 다행입니다. 그래도 노시환 선수가 큰 통증 없이 1루로 갔고 이렇게 되면 다시 또 만루입니다. 시즌 만루에서 정말 강했던 타자 채은성입니다. 9타수 5안타의 홈런도 하나 있고요. 과연 이 1-4 만루의 찬스, 이 경기를 어떤 상황으로 만들지. 센터 쪽인데요. 중견수 앞으로 빠져나갑니다. 3루 주자 홈으로, 2루 주자까지도 3루 돌아 홈까지 들어옵니다. 역전적 실타 채은성입니다. 스코어 3대2.
기록이 데이터가 정확하게 맞아 들어가네요. 만루에 강한 채은성이라고 했는데 체인지업을 받아쳐서 2타점 역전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네. 리베라토 그리고 문현빈까지 홈으로, 결국 로건은 여기서 오늘 자신의 등판을 마무리 짓습니다. 쉰경기 나서면서 5승 6패 그리고 6홀드 1세이브 4.73의 평균 자책점. 아, 그런데 스트라이크 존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볼넷. 이렇게 되면 1-4 만루 상황 다시 또 한 번 한화이글스에게 펼쳐집니다. 잘 받아 때렸습니다. 센터 쪽 중견수, 그러나 이동해서 잡아냈습니다. 3루 주자 태그업 충분히 홈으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안치홍의 날카로운 타구가 중견수 정면으로 갑니다. 이렇게 투아웃. 그러나 그 사이 3루 주자 노시환의 득점. 한 점을 더 달아나는 한화이글스 스코어 4대2가 됐습니다. 과연 이닝을 마무리 지을 수 있을지. 못 맞는 공이에요. 아, 오늘 최재훈 선수가 못 맞는 공 두 개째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다시 또 만루가 됐고요. 투아웃 주자 만루 상황입니다. 이번엔 어떨지 지켜보시죠. 초구부터 타격합니다. 3루수 아래로 빠져나갑니다. 3루 주자 홈으로, 2루 주자까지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직전 타석의 아쉬운 완벽히 이전합니다. 9번 타자 심우준이었습니다. 스코어 6대2.
밀어냅니다. 좌중간인데요. 중견수 잡을 수 없습니다. 원바운드로 담장 때립니다. 리베라토의 발 2루에 이미 안착해 있습니다. 선두타자 리베라토의 2루타. 번트를 댔어요. 투수 쪽으로 갑니다. 투수 잡아서 1루에 타자주자 처리. 그 사이 주자 3루로 보냅니다. 번트 성공 문현빈. 이렇게 원아웃 주자 3루를 만듭니다. 맨 안쪽에 걸렸는데요. 세이프 선언됐고 1루에서 타자 주자만 처리. 이렇게 되면 아웃카운트 하나가 속절없이 올라갑니다.
김희재 선수가 백핸드 처리를 잡으면서 리베라토 선수를 태그까지 해봤지만 3루주자는 세이프고 타자 주자만 아웃을 시키고 있는 김희재 선수였습니다.
네. 자, 채은성 선수를 고의사구로 거르고 이진영 선수와의 승부를 선택하네요. 다시 또 빠져요. 스트라이크 볼넷. 4경기 10과 3분의 1이닝 동안 6.97의 평균 자책점 기록하고 있는 조민석 선수가 되겠습니다. 3루에 리베라토, 2루에 채은성, 그리고 1루에는 이진영이고요. 방망이 끝쪽에 걸린 이 타구 센터 쪽 중견수 기다려서 처리했습니다. 이렇게 3아웃 잔루말로 정우주 선수가 6회를 또 막아주기 위한 투구를 보일 텐데 올 시즌에 3.75의 평균 자책점.
굉장히 좋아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지난주에 한화이글스가 좋지 않은 흐름이었을 때도 그 중간에서 정우주 선수가 그래도 어느 정도 버텨줬었거든요.
정우주 선수 모습을 볼 수 있었죠.
그렇죠. 타석의 김휘집입니다. 묵직한 공 155의 페스티벌 루킹 삼진아웃 투아웃입니다.
예전에 정우주 선수 모습은 공을 세게 던지면서 폼이 흐트러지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지금은 정말 최재훈 선수가 미트 되는 대로 지금 들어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런 모습. 그러나 중간중간에 흔들리는 모습들을 보면서
경험을 쌓으면서 정우주 선수는 점점 완숙미에 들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패스트볼 변화구 걸쳐 들어갑니다. 두 타자 연속 삼진. 한화이글스의 불펜이 5회 6회를 삭제합니다. 경기 이제는 7회로 건너갑니다. 초구 150의 패스트볼입니다. 빗맞습니다. 파울입니다.
빠른 볼, 빠른 볼, 빠른 볼만 생각할 겁니다.
그러나 빠른 공으로 안종렬을 삼진 처리합니다. 신예 정우주의 투구였습니다.
지금은 정우주의 빠른 볼이 안중열을 완전히 압도했습니다. 지금 세 타자 연속 삼진인데요.
40이닝 던지면서 2승 2패 3홀드 6.30의 평균 자책.
바깥쪽 결국 벗어나면서 볼넷. 자, 그러면서 이제는 문현빈까지 승부를 하겠습니다. 3구째 높게 받아칩니다. 이 타구는 오른쪽으로 높게 멀리 담장 밖으로 갑니다. 부족하다 느꼈던 그 점수를 이 한 방으로 뽑아냅니다. 문현빈의 3런 홈런.
아, 정말 문현빈 선수 계속적으로 칭찬했지만 이 타구 하나로서 오늘의 칭찬 끝내려고 합니다.
네,
왜냐하면 지금 패스트볼을 완벽한 타이밍에서 우월 3점 홈런을 만드는 문현빈 선수, 이 홈런 하나로서 한화이글스는 어떻게 보면 승부에 확신을 주는 홈런포였습니다.
시즌 11번째 홈런 문현빈이었습니다. 과연 이 타석을 끝으로 마무리 지을 수 있을지. 들어왔습니다. 루킹 삼진아웃. 이렇게 경기 끝. 9대2의 스코어. 결국 한화이글스가 시리즈의 첫 경기를 승리로 장식합니다.
아, 오늘 경기 전만 하더라도 로건, 김기중, 그러면 무게중심이 로건 쪽으로 훨씬 더 많이 넘어가 있었는데 김기중 선수가 84개를 던지면서 어떻게 보면 1회에 2실점 한 거 외에는 2, 3, 4이닝을 무실점을 막으면서 어떻게 보면 승리의 주역이 됐다.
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습니다.